안녕하세요, 욜디입니다. 휴대폰으로 찍은 표사진을 컴퓨터에 하나씩 직접 입력하지 않아도 내용을 한꺼번에 자동으로 입력하는 방법 알려드렸죠? 이번 영상에서는 엑셀 프로그램에 사진으로 메뉴가 없거나 컴퓨터에 엑셀 프로그램이 없으신 분들도 무료로 이 기능을 사용할 수 있는 방법 지금 바로 알려드릴게요. 먼저 휴대폰으로 종이에 표를 찍어주세요. 그리고 휴대폰에 저장되어 있는 사진 파일을 컴퓨터로 옮겨주세요. 지난 영상에서는 이 엑셀 프로그램을 사용했는데 마이크로소프트 삼백육십오 버전이 아니거나 아예 이 엑셀 프로그램이 없으신 분들은 인터넷 창을 열어주세요. 크롬, 엣지, 웨일 중에서 하나를 선택하시면 되겠죠? 저는 크롬으로 인터넷 창을 열겠습니다. 검색 박스에 무료 삼백육십오 온라인을 검색합니다. 검색 결과 중에서 무료 마이크로소프트 삼백육십오 온라인, 워드, 엑셀, 파워포인트를 클릭해주세요. 그럼 따로 엑셀을 컴퓨터에 설치하지 않아도 이 사이트에서 엑셀 프로그램을 무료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엑셀을 사용하기 위해서 먼저 회원가입을 하셔야 합니다. 무료 등록을 클릭하고 개인정보 처리에 대한 내용을 확인하기 위해서 자세한 정보를 클릭하고 뒤로 버튼을 클릭, 두 번째 자세한 정보를 클릭하고 뒤로 버튼을 클릭하고 동의를 클릭합니다. 이 부분에 여러분이 사용하고 있는 이메일 주소를 입력합니다. 저는 네이버 메일 주소를 입력했습니다. 다음을 클릭합니다. 이번에는 비밀번호, 암호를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이 암호는 영어 숫자를 조합해서 여덟 자리 이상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그런데 암호를 입력하면 이렇게 동그라미로 표시돼서 확인하기 어렵죠? 암호 표시를 클릭하시면 입력한 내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 버튼을 클릭합니다. 생년월일을 입력합니다. 이 부분을 클릭해서 년을 입력하고 월 부분을 클릭해서 월을 선택하고 일 부분을 클릭해서 일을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다음 버튼을 클릭해 주세요. 그럼 여러분이 입력한 메일 주소로 보안 코드를 보내게 됩니다. 이렇게 받은 메일함을 확인해 보시면 전자메일 주소 확인 메일이 와 있을 겁니다. 이 내용을 확인해 보시면 보안코드 여섯 자리가 있죠? 이 번호를 기억하고 이 부분에 그대로 입력하시면 됩니다.
동의하고 계정 만들기를 클릭하면 여러분이 인간이라는 것을 알 수 있도록 퍼즐을 풀어달라고 합니다. 퍼즐 풀기를 클릭하고 왼쪽, 오른쪽 화살표를 이용해서 이 손가락이 가리키는 방향으로 이 개체가 향할 수 있도록 회전시켜 주시면 됩니다. 지금은 손이 왼쪽, 아래쪽을 향하고 있죠? 화살표를 클릭해서 방향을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손의 방향과 비슷하게 맞춰졌죠? 제출하십시오를 클릭합니다. 퀴즈가 하나 더 나왔죠? 똑같은 방법으로 손가락이 향하는 방향대로 이 신발을 회전시키면 되겠죠? 제출하십시오를 클릭합니다. 퍼즐을 모두 풀고 나면 성과 이름을 입력하고 다음을 클릭해주세요. 로그인 상태를 유지할 건지 물어봅니다. 개인 컴퓨터일 경우에는 예를 클릭하시면 되고 공용으로 다른 사람과 함께 사용하는 컴퓨터라면 아니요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확인 버튼을 클릭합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마이크로 삼백육십오를 무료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음 버튼을 클릭하고 체크 표시를 클릭해주세요. 이런 창이 나타나면 닫기 버튼을 클릭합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이 종이에 있는 표의 내용을 엑셀로 그대로 옮겨보도록 할게요. 왼쪽 만들기를 클릭하고 통합문서 엑셀을 클릭합니다. 그럼 이렇게 엑셀 프로그램과 비슷한 화면이 나타나게 됩니다. 데이터 탭을 클릭하고 오른쪽 그림 데이터를 클릭합니다. 휴대폰으로 찍은 사진 파일을 컴퓨터로 옮겨 두셨죠? 저는 바탕화면에 이렇게 저장해 두었습니다. 이 파일을 클릭해서 선택하고 열기 버튼을 클릭합니다. 그럼 사진 파일의 내용을 분석해 줍니다. 이렇게 분석이 모두 끝나면 데이터 삽입을 클릭하고 삽입 계속을 클릭하면 사진으로 찍은 표의 내용을 모두 자동으로 이렇게 입력해 줍니다. 내용을 쭉 확인해 보시고 혹시 잘못 입력된 부분이 있다면 이렇게 수정하거나 내용을 추가할 수 있습니다. 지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대로 종이로 인쇄를 하게 되면 표의 테두리 없이 내용만 덜렁 인쇄됩니다. 그래서 표의 테두리를 추가해 주셔야 합니다. 테두리를 넣을 부분을 이렇게 드래그해서 선택하고 홈 탭을 클릭합니다. 테두리 오른쪽 V자 모양의 버튼을 클릭하고 모든 테두리를 클릭하시면 이렇게 표의 테두리가 생깁니다. 여기서 하나 더 표 안에 있는 글자들을 표 가운데로 정렬해 볼게요. 표의 내용을 모두 드래그해서 선택하고 맞춤을 클릭하고 가운데를 클릭하시면 끝입니다. 그리고 이 표의 너비, 높이를 조절하고 표를 좀 더 보기 좋게 꾸미는 방법은 욜디 컴업 채널에 있는 엑셀 강의 영상을 참고해주세요. 정말 자세히 천천히 알려드립니다. 이제 내 컴퓨터의 엑셀 프로그램 버전이 낮아도 엑셀 프로그램이 없어도 이 온라인 엑셀을 이용해서 종이에 있는 표 내용을 쉽게 입력하실 수 있겠죠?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으로 다시 만날 때까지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